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좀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방언 받은 사람들을 검증한다는 일이 에, <clears throat> 그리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간단하면 벌써 많은 사람이 해봤겠죠. 어려운 일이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입장이 아주 곤란한 때도 있기 때문에 남이 받은 방언을 목회자라도 어, 잘 검증이 어려워요. 뭐 집사나 장로나 권사가 방언을 받았다는데 이리 와보시오. 당신 방언 검증해 봅시다. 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그 사람들은 정말 방언을 받아가지고 이런저런 고통이 있어도 그 말을 못할 뿐 아니라 그런 어떤 장애나 이상한 거는 또 그거는 그것대로 생각하고 이것이 방언하고 직격 관계가 있다고는 거의 생각을 또 안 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강의를 하니까 들어보고, 아, 목사님 저도 방언 받은 날부터 이런 일이, 이런저런 이런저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고 이제 이 들어보면은 어, 이거 방언과 관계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자, 어떤 사람은요, <clears throat> 방언을 받은 후에 자기도 모르, 모르게 사람만 보면은 욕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 보면 인사를 해야 되잖아요. 반가워하고, 어, 하는데 욕이 나오는 거예요. 또 그 부부가 다 그런데 자동차를 보면은 또 욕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하루에 사람을 얼마나 많이 만나고 자동차가 뭐 길에 나가면 자동차인데 그 볼 때마다 욕이 나오면 어떡해요. 그래도 그게 방언 때문에, 예, 방언 받은 후에 그렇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이 <clears throat> 방언이 잘못됐구나 하는 걸 인식하고, 그리고 이제 방언에서 벗어난 후에, 에, 사실 자기가 방언을 받은 후로부터 상당히 사람만 보면 욕이 나오고 자동차만 보면 욕이 나오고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은, 어, <clears throat> 미국에 이민 가서, 어, 방언을 받은 사람인데, 하여튼 뭐, 어, 방언을 하루에 그제 뭐 두 시간씩 그래 했다는 거. 아침마다. 아침에, 아침에 이런 방언 두 시간 하려면요, 어, 교회 일찍 가가지고 방언을 해야 되고, 새벽 예배 에, 끝나고 또 방언해야 되고, 이렇게 이제 하루에 두 시간씩을 했는데, 결국은 어, 가정 화목도 깨져버리고, 어, 파산되고, 그리고는 이제 이혼, 어, 수속 다 끝났고 이제 각기 제 길로 가는 걸로 했다가 이제 그 방언에서 벗어나가지고, 어, 이 사람들이 이 꿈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자유하게 되고 이혼 취소하고, 어, 화목이 회복되고 이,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어떤 분은 대전에서 오신 분인데 방언을 받은 후에 공황장애가 온 겁니다. 아무것도 자기를 두려워할 것이 없는 거 확실한데 집에서도 두렵고 교회에서도 두려, 두렵고 아무 데 가도 두려워서 벌벌벌벌 떨고, 어, 눈은 항상 그 뭐 잠을 못 잔 토끼처럼 뭐 눈이 뻘 그렇게 이렇게 이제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그래도 이제 그게 방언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그런 공황장애는 공황장애고 방언은 또 방언이고 하니까 더 열심히 방언하니까 더 심하게 공황장애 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누군가가, 어, 제가 방언 문제로 어려운 사람들을 상담한다고 했더니 저를 찾아와서 대전서 이 산청까지. 그래서 <clears throat> 쭉 들어보니까 방언 받은 난 후부터 그런 거야. 그래서 당장 방언을 내려놓고, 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그 교회를 옮겼습니다. 제가 우리 교단에 <clears throat> 방언 그렇게 많이 안 하는, 하는 사람 몇 사람 있어도 목회자가 막 방언 선동하고 하지 않는 그런 교회를 옮긴 후에, 에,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유하게 됐다는 거예요. 공황장애. 어떤, 어떤 분은 그 공황장애 때문에, 에, 남편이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분이 있었어요. 그런, 그런데 그분은 이제 방언하고는 관계없는 것 같기도 해요. 방, 모르겠어 방언했는지는. 어떻든 그런 후에, 에, 제가 하는 성경 강좌를 엠피쓰리로 된 그 음성 파일을 계속 듣고 또 듣고 하는 중에 말씀을 듣는 중에, 어, 이런 그 공황장애가 그 씻어져 나가듯이 자유하게 돼가지고 뭐 그 후에 카나다도 갔다 오고 뭐 이렇게 자유한 걸 봤어요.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이 방언을 받은 후에 우울증, 심한 우울증을 겪는, 어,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우울할 이유도 없는데 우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런 사람 대부분 방언하고 상관없이 우울증은 우울증이고 방언은 방언이고 이렇게 하니까 그런 우울증에서 벗어난다 하시고 더 열심히 방언하는데 더 심하게 우울증에 빠져요.
그런 경우도 방언을 내려놓고 이제는 열 마디, 스무 마디 해도 좋으니까 방언을 하지 말고, 기도를 방언으로 하지 말고 맑은 정신으로 우리말로, 그것도 잘 안 되거든. 노트에 기도문을 쓰시라. 길든 짧든. 그래서 절대로, 어, 이상한 소리 랄랄랄라 롤롤롤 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그건 다시는 입 밖에 내지 말고, 어, 글을 써가지고라도 정직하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시라. 이 우울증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자유하게 하옵소서, 어, 이렇게 기도를 하라고 이제 한 후에 그 해결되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외국어가 나와, 자기 입에서. 그러니까 이제, 에, 노목사가 뭐 단순 음절의 반복 랄랄랄라 이런 거는, 어, 방언이 아니고, 그 방언은 외국 언어라야 한다 하고 제가 뭐 오래 전부터 이제 강조했더니, 아, 그 방언 귀신이 외국어 방언을 주는 거야. 그 외국어 방언을 받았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외국어를 하는데 사람들은 못 알아들어요. 그 외국어를 아는 사람이나 알아듣지 못 알아듣는 거야. 그래서 미국으로, 어, <clears throat> 그 방언 집회, 은사 집회를 가는데 자기 그 지도하는 교수가, 아, 그 외국어 방언하는, 어, 신학생들 여섯 명을 데리고 미국을 간 겁니다. 어느 교회에 연락해가지고 나 지금 미국 왔는데, 에, 컨퍼런스가 있어서 왔는데 온 김에 당신 교회에 가서 한번 집회 한번 해줄까 하더래요. 여자 목사가 데리고 왔어. 한국, 한국에서 <clears throat> 방언 신학생들 여섯 명을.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미국에 있는 그 남자 목사님이 어, 좋지요. 뭐 오신 김에 우리 집회합시다. 금요일 저녁, 토요일 저녁, 어, 주일까지 연결해서 합시다. 해가지고 이제 집회를 하는 겁니다. 첫날은 은사란 무엇인가, 방언이란 무엇인가, 뭐 이렇게 이제 이론적으로, 어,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강의를 하고, 둘째 날부터는 이제 직, 뭐 이론은 이론이고, 어, 직접 방언하는 걸 봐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그 학생들 여섯 명을 앞으로 나오게 해서 <clears throat> 그 지도 교수가요, 러시아 앞으로 하면요, 러시아 방언이 쫙 나오는 거예요. 오, 프랑스 앞으로 하니까요, 불어가 나와, 불어가. 그리고, 어, 중국 앞으로 하면 중국어가 쫙 나오는 거예요. 세상에나. 어, 그러니까 그 교회가 한 성도 한 사십 명, 오십 명쯤 되는데, 그래도 거기, 에, 영어 하는, 어, 성도는 다섯 명도 채 안 돼. 예. 그리고 한인들이, 예, 많은 그 코리아타운 근방에 사니까 영어 못해도 뭐 생활에 아무 지장이 없다는 거예요. 잘 못 배워요, 나이 든 사람들은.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일본어 앞으로 가 일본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야, 정말 사도행전에 있는 그 외국어 방언처럼 방언이 주어지는구나, 이제. 그, 그래서 너무 부러워하고, 야, 나도 저런 은사 받아가지고 영어 방언을 유창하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나 하는데, 미국 앞으로 하니까 영어 방언이 나오는 거라. 미국어 방언가, 방언이. 근데 못 알아들어, 거의 다. 근데 그 오십 명 중에 영어를 그 원만하게 알아듣는 사람은 다섯 명 정도 되는데, 그 다섯 명 알아듣는 사람들의 얼굴이 새파랗게 납덩이처럼 굳어지는 거예요. 왜냐? 그 지금 신학생 여섯 명 입으로 영어가 흘러나오는데 그 영어가 저주와 욕설과 음담 패설과 미국에서 제일 욕 잘하는 사람도 그만큼 하기 어려울 정도의 음담 패설과 욕설이야. 그래서 본인도 모르는 겁니다. 그 학장이랑 데리고 온 사람, 교수도 모르고, 그래서 미국에서 영어를 알아듣는 사람도 귀에 들리는데 완전히 이, 이거 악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제지해가지고 중단시키고 집회 그 길로 중단되고, 어, 이튿날 막 그 담임 목사가 당장 쫓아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리고 온 그 신학생 여섯 명 데리고 온 여자 그 목사가 담임 목사가 욕을 또 퍼붓는 거예요. 어, 가진 거라고는 뭐 불알 두 쪽밖에 없는 새끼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고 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름만 대면 그, 그 여자 목사 신학생 여섯 명 데리고 다니는 그 여자 목사 이름 알만한 사람이에요. 세상에 여러분, 그래서 외국어를 한다고 그, 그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외국어가 그렇게 여러 개 나오는데, 어, 그 내용은 저주, 욕설, 음담 패설 이런 것들. 여기 <clears throat> 제가 있는 에스라하우스 밑에 근방에 한 작은 교회, 옛날에 제가 시무하던 교회인데 십사 년 섬겼던 교회인데 그 교회에 어떤 집사가 <clears throat> 사업을 하다가 부채가 많이 졌어요. 너무 답답하고 돈이 잘 안 벌리고 그 부채 상황이 잘 안 되고 하니까 너무 괴로워가지고 누구든지 내 이 빚 문제, 부채 문제 해결해 주면은 내가 뭐든지 하겠다 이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때 그 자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네 시 반에 잠이 탁 깨는 거야.
일어나 네 하나님께 기도하라. 언제까지 잠만 자려느냐. 그래서 뭐 깜짝 놀래가지고 어, 나보고 새벽기로 기도 어, 가라 하시는구나 해가지고 이제 새벽기도를 잘 안 나오던 분이 나왔어요. 식당을 하는 분인데 <clears throat> 그 새벽기도에 나와서 보통 이제 한 뭐 십 분이나 이십 분짜리 설교 짧게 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고 이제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 다 이제 어, 새벽 예배 드리고 다 가고 몇 사람만 이제 에, 남는, 나중에 결국은 담임 목사 하나 남아서 혼자 기도하다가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다 갔는데 이 사람은 안 가고 어, 앞으로 나와서 어, 열불나게 기도를 하는데 보니까 방언으로 하는 거야. 그 자기는 뭐라고 하는지, 어, 뭐라고 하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담임 목사 강대상 밑에 강대상에 엎드려서 기도하는데 그 뒤에 이제 누가 기도하는 거 아니까 방언으로 막 열심히 기도하는 거예요. 좀 염려를 하다 하고 이제 그 사람 갈 때까지 집에 사택에 안 들어가고 목사가 이제 엎드려 있다가 안 들어봤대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 담임 목사가 엎드려 기도하는 와서 어깨를 툭 치면서 하나님께서 나보고 기타 치며 찬양하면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기타 좀 빌려주세요 하더라는 거예요. 그 좀 무례한 거 아닌가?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참 이상한 사람 다 보겠다 하면서 또 뭐 그 달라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미없고 해서 이제 <laughs> 기타를 갖다 주니까 뭐 기타를 치면서 찬양하면서 열심히 기도하더니요. 하나님께서 나보고 어, 의자에 앉지 말고 어, 그 시멘트 바닥에 무릎 꿇고 기도하라 하신다 하면서 또 시멘트 바닥에 무릎 꿇고 또 열심히 또 방언으로 뭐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고 우리는 보통 맨 마지막에 마칠 때 같은 소리 내서 기도하다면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뭐 이렇게 끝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요, 그 맨 끝에 열심히 방언을 하다가 맨 끝에 기도하는 게 뭐냐? 예수의 이름이 저주받을지어다 하는 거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어, 이 절 삼 절에 나오는 그, 그, 그 일이 벌어진 거예요. 맨 마지막에 예수는 저, 저주할 자라. 아나데마 예수 사듯이 말이야. 그리고 끝나는 거야. 그리고 끝나고는 나중에 그 담임 목사에게 와가지고 목사님 제가 기도하는 게 좀 이상했습니까? 묻더래요. 그 이상했지.
<coughs> 죄송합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당신 그 기도할 때 맨 마지막에 뭐라고 했는지 아는가 모른다더래요, 본인은. 내가 당신 기도하는 거 끝까지 다 들었는데 <clears throat> 당신 방언 기도 끝, 끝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한 게 아니고 예수의 이름이 저주받을지어다. 그렇게 하고 내가 들었다니까 깜짝 놀라더라는 거예요. 자기 몰랐다 무슨 말 하는지. 여러분, 그러면 위험한 거 아닌가? 그래서 그 타니 목사님이 쫓아 올라온 거야. 아, 이 목사님 진짜 고린도 교회 같은 그런 현상이 지금도 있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 뭐요 하니까 아 그래 그 이야기를 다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참 <laughs> 사례별로 말하려면요 앞으로도 몇 시간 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어떤 사람 방언 받은 후에 정상적인 기도는 하나도 안 돼. 왜냐하면 주여 삼창하거나 뭐 아, 아버지 하나님 하고 나면은 입, 입술이 획 돌아가서 엉뚱한 소리, 자기가 하고 싶은 소리가 아니고 방언만 흘러나오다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저기 무슨 말 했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속으로 이제 아 뭐 성령이 나 대신 내가 모르는 것까지 다 챙겨서 기도해 주시지 않았겠나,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좋게만 좋게만. 그러니까 자기가 뭐 누구 누구를 위해서 어, 어떻게 기도할지 다 알지 못하는데 자기가 뭐 열불나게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성령이 시키는 거니까 내가 미처 알지 못하는 것까지 성령이 알아서 기도해 줬을 것이다 하고 참 감사하고, 어, 그래서 자기는 뭐 기도는 문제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 그건 자기가 미처 못 챙긴 것까지 성령이 알아서 다 기도해 줄 테니까 만사가 잘 될 거다. 방언을 원래 선동할 때 그렇게 선동하는 사람들 강의를 들으면서 방언 받았잖아요. 근데 그게 가짜 방언이 뭐지 되죠? 그게 성령이 시키는 게 아니고 가짜라면은 두 시간 동안 기도 한마디도 못하고 헛소리만 어, 랄랄랄랄 롤롤 하다가 집에 간 거야. 그럼 그 사람 기도를 일생 기도를 다 망치는 거죠. 차라리 그냥 집에서 잠이나 자지. 하나님 앞 와서 랄랄랄랄 롤롤롤 헛소리하고 매일같이 집에서 그냥 어, 새벽에 잠이나 푹 자고 일 잘하는 게 낫지 그 헛소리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하여간 거의 대부분이 정상적인 기도를 못해요.
한 번에 제가 주일날 이 방언 문제를 가지고 특강을 했는데 그날따라 우리 막내 딸이 <clears throat> 저 인천하고 서울 사이 그 어디 사는데 몸살이 나고 막 아이 기르고 직장 가고 하다 보니까 너무 몸이 안 좋아서 교회를 못 갔다는 거예요. 못 가고 가만히 있어. 우리 아빠가 어, 설교하는 게 인터넷으로 생중계, 실시간 생중계 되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집에서 예배 드리고 쉬어야 되겠다 하고 딱 트는데 방언 문제가 나온 거야. 그 우리 아이는요, 방언을 안 받아가지고, 방언을 못 받아가지고 늘 자기 교회에서 다 방언으로 구역원들이 모이면 다 하나님 아버지만 우리 말이고 다 방언을 한다는 전부 다. 그런데 이제 우리 딸은 아이고 나는 아빠를 잘못 만나가지고 덜 신령한 목사를 우리 아빠로 만나가지고 나는 방언도 못 받고 맨날 그저 몇 마디 우리말로 하면 할 말도 없고 그래 늘 그저 자기는 영적으로 조금 어, 루저다. 영적으로 지진아에 속한다. 이런 컴플렉스가 있는 거예요, 우리 딸이. 근데 그날 제 강의를 들어보니까 방언 안 하는 게 진짜고 하는 게 위험하거든 보니까. 그래서 제가 예배 마치고 들어갔는데 집으로 바로 전화가 왔어요, 딸이. 아빠 어떻게 해요? 뭘? 우린 다 해요. 뭘 그러니까. 아, 오늘 제가 교회 못 가고 아빠 설교 특강을 들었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 교회는 구역 모임 때 에, 구역 공과 공부하고는 그냥 어, 기도회에 들어가는데 하나님 아버지만 우리 말고 나머지 전부 다 방언을 한다는 거야. 그 자기만 방언을 못하고 어, 늘 그저 어, 나는 그 아빠 때문에 방언 못 받았다 이 생각했는데 오늘 들어보니까 아빠 말 들어보니까 방언 안 하는 게 진짜고 어, 방언 하는 게 잘못된 게 확실한데 우리 교회는 어떡하냐? 거의 다 하는데. 내가 참 그래 큰일 났다 야. 어. 제가 우리 자녀들, 딸들, 손자들 뭐 마음 놓고 보낼 만한 교회가 없어요. 전부 방언에 다 미쳐가고 있으니까, 방언에 빠지니까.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방언을 받은 후에 마음의 평안이 없어졌어요. 어, 이 자연스러움, 즐거움과 기쁨과 정상적인 어떤 희락과 이런 게 다 사라져버렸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이런 모든 것들이 사라져버리고 평안이 없어. 그러니까 계속 이제 방언을 해야 되는 걸로만 그것만 절박하고 다른 일반적인 평안이, 평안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이렇게까지 방언이 제가 볼 때 몰라서 그렇지 알고 보면은 매우 부정적이고 위험해. 그런데 아무도 검증해 주는 사람도 없어. 검증하는 교회도 없고, 또 검증 받아 보려고 뭐 어디 봐요. 여기 어디에 한국 방언 검증소 이런 게 있나요? 아무 데도 없어요. 기도원에 가면요, 검증을 해주는 게 아니고 더 열심히 방언 기도하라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 어디 가서 방언 검증 받아봅니까? 나중에 이제 이 방송 끝날 때 좀 가서 방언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도 이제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여간 저는 볼 때 위험하지 않은 방언은 없어. 심지어 외국어로, 외국어 방언이 흘러나왔다 할지라도 그게 성령이 주셨다는 증거는 없는 거예요. 거기 뭐 made, made in 성령 이런 게 붙어 있는 게 아니야. 그렇잖아요. 위험하지 않은 방언은 없어요. 제일 위험한 게 어떤 방언이냐? 방언 받은 후에 행복하고 즐겁고 봉사 잘하고 교회 열심히 내고, 이건 진짜 같지 않아 보기에. 그건 진짜 속죠, 그럼요. 그런 방언도 <clears throat> 정밀하게 검사하고 검증을 해보면요, 드러날 수 있어요. 제일 위험한 게 방언 받았는데 이런 장애도 없고 매우 어, 열성적으로 신앙생활하고 봉사 잘하고 그런 경우에는 거의 본인이나 누가 검증도 잘 할 수 없고 어, 일생 동안 그렇게 할 겁니다. 자기 신령한 은사 받은 걸로. 근데 방언은 가짜잖아요. 들어보니까. 오순절 방언은 은사가 아니었고 고린도 방언은 가짜였어요. 그럼 성경적으로 우리가 인정할 만한 방언 은사가 있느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상한 소리 하고 있다면 이게, 이게 얼마나 위험하냐. 또 통역해보면 그 기도, 방언 기도가 하나도 기도가 아니야. 다 예언이나 무슨 책망이나 무슨 남의 죄를 들추는 헛소리나 이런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좀 사례, 방언 상담이라든지 제가 사십 년 동안 살펴오는 중에 나타났던 그런 현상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도 좀 몇 번 더 연장해서 별의별 사례가 있으니까 그 case by case를 좀 소개해 드림으로 어, 여러분 스스로도 자기가 받은 방언을 가지고 어, 검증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